와. 저건 못하게 해놨네.
응?
저건 못하게 해놨네. 미니 볼래, 미니?
아니.
<laughs> 미니 존나 싫어하네. 어, i4다, i4. 와우. 저번에 모터쇼에서 보긴 했는데, 이거. 모터쇼에서 보긴 했어.
어?
모터쇼에서 보긴 했다고.
아, 그래? 아니, 존나 안 이쁘잖아. 봐봐.
응?
이뻐, 안 이뻐? 이뻐?
인베르트렌트.
이뻐?
이쁜데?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거지 뭐. 돈 있으면 타볼만한데. 왜 불도 들어온대, 이게 안에.
응?
이게 무선 충전하는데 불도 들어오는데.
와, 이거 존나 작아.
이거?
내 새끼도 씨발. 깜빡이 존나 조용하네. 킨지도 모르겠다. 안 좋네.
그 창문 닫으면은.
그래? 달라?
응, 다르지.